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구 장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 네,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아멘. 네, 오늘도 주님과 기도로 동행하기 위해 이렇게 참석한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평화가 이 시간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어, 열두 명의 제자들을 세우시고 어, 그들과 함께 공생애 사역을 하셨습니다. 이 열두 명은 비록 뭐 변동은 있었지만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뒤에 사도라는 직분을 받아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역을 지속했습니다. 그들이 받은 직분은 아주 특별합니다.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또 귀로 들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증거하는 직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은 이 사도들의 활약이 두드러집니다. 하지만 사도들도 처음부터 복음을 증거하는데 전문가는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니며 훈련을 받고 예수님께로부터 파송을 받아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면서 서서히 담대함이 생긴 것 같아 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 열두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파송을 받아 복음을 증거하는 여행을 떠나는 그런 장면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들과 완전히 똑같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복음을 전한다거나 능력을 보인다거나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파송을 하셨는지 또 전도를 함에 있어서 어떤 마음으로 해야 하는지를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말씀들과 교훈들을 어, 이리적으로 지금 우리의 자신에게 적용, 곧바로 이렇게 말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그렇게 옳은 방법은 아닙니다. 시대에 따라 진리는 변하지는 않지만 방법이나 적용이 상황에 따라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도 오늘 말씀에서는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셨지만 마지막 만찬 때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제는 전대도 가지고 주머니도 가지고 겉옷을 팔아 검을 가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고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는 것은 좋습니다만 우리가 먼저 패배의식부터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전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이 시대 예수님의 방법이 무엇인가 고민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전도의 사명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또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전도에 대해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지상명령이지만 우리는 쉽사리 선뜻 손을 내밀지 못합니다. 물론 우리 중에는 이런 전도하는 것에 합이 잘 맞아 뭐 별로 부담감을 느끼지 않아서 잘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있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거절에 익숙하지 못하여서 전도를 굉장히 부담스러워합니다. 전도를 하면 항상 염려가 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이미지입니다. 사실 교회 이미지가 좋지 않아 전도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전도 방법들, 사람들, 사람을 낚는 독특한 방법들이 소개가 되고 교회들은 앞다투어서 그런 방법론을 도입을 하고 몸집을 불리는데 굉장히 애를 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되돌리는 것이 사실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대의 전도에 대한 어떤 그런 회의론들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 코로나가 전 세계를 강타를 한 것이죠. 사람이 모이고 또 모여야 하는 교회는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들 상황이 어떠합니까? 또 특별히 전도에 대해서 교회들의 상황이 어떠합니까? 전도는커녕 있는 성도들도 마음을 잡지 못해 교회를 떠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도를 생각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예전에도 그러했는데 지금 포스트 코로나 상황에서 대체 어떻게 교회 가보자고 말을 해보겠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만의 전도 방법들을 말하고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면서 자신 있게 외쳤지만 지금 상황에서 그 방법이 통하기나 하겠냐는 말입니다. 우리는 다른 인간적인 방법론이나 기술, 뭐 작전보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말씀으로 돌아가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선교 훈련, 전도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제자들은 이런 훈련을 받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뒤에 복음의 최전선에서 활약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이미 아시고 그때를 대비하셔서 제자들을 오늘 본문에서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그냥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에게 귀신을 물리치고 병을 고치는 그런 능력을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파송을 받은 사람들은 제자들이었지만 주님께서 능력으로 함께 하셨다는 말입니다. 귀신을 쫓는 축기의 역사나 병이 나음을 입는 신유의 역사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역사들이 대표적인 메시아 시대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제자들이 그저 말로만 복음을 전했다면 그것은 굉장히 제한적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사람들은 그저 추상적으로 또는 영적으로만 복음을 받아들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반대로 복음의 선포 없이 축기나 신유의 능력만 있는 것도 위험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사람들은 복음에 대한 이해 없이 그저 현세의 이익만을 탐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적임과 동시에 실제적입니다. 그리고 내세적임과 동시에 현세적입니다. 복음의 선포와 주님의 능력이 동시에 나타나는 것이 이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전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제자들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신 것처럼 주님께서는 사명을 따르는 우리에게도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십니다. 비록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고 또 시대적 상황에 기적이 희귀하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하다고 판단하신다면 은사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다만 안타까운 사실은 <clears throat> 우리의 전도나 사역 가운데 큰 능력이, 큰 능력이나 권능이 나타나더라도 지금 시대의 반응이 미적지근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완악함이 시대를 지날수록 더욱 커져만 가는 듯 합니다. 노아 시대에 그렇게 종말을 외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수없이 외쳤던 노아를 사람들이 철저히 무시했던 것처럼 능력을 보아도 권능을 보아도 사람들은 쉽사리 인정하지를 않습니다. 신유의 역사가 있어도 우연으로 치부를 해버리는 것이 바로 지금 시대입니다. 시대와 상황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며 그 능력과 권능을 사모하며 이 사명을 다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지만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어 사명의 끈을 놓지 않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어, 그런 내용이 나오질 않지만은 마가복음에서 동일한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 전도 여행을 제자들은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떠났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두 명씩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직접 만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실 복음을 전하는 방법, 복음이 선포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뭐 그 당시에는 소문이 나는 것도 있겠고 또 글로 전파되는 것도 있겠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시대로 생각을 해보자면은 뭐 멀티미디어로 복음을 전하는 방법, 또 광고로 복음을 전하는 방법, 또 요즘 한참들 많이들 보는 유튜브를 통해 또 여러 가지 미디어를 통해 복음을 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전도를 해보신 분들이나 또 전도가 되어 교회에 오신 분들이 잘 알듯이 복음의 전파는 직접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자들이 두 명씩 파송되어 한 마을에 머무르고 사람들과 만나서 복음을 전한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물론 그 시대에 가장 손쉬운 방법이었겠지만 이 방법은 지금 시대에도 여전히 유효하고 핵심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불신자들이 교회로 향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통해서 전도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선한 영향력, 고귀한 삶의 모습을 보고 불신자들은 교회로 오게 됩니다. 어떤 방법론보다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매주일 부천시민교회 공동체 고백을 합니다만 그 고백 중에도 이런 내용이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저에게도 전도 대상자가 몇 명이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멀리 떠나와 있어서 뭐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통화할 때마다 몇 번이고 교회를 권하고 복음을 제시를 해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복음이 내 삶을 통해 전해지는 그 능력이 나타나게끔 우리가 똑바로 살아야 하겠다는 그런 다짐과 결, 결단을 우리가 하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전도 여행을 떠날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지팡이, 배낭, 양식, 돈, 또 여벌의 옷도 가져가지 말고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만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동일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마태복음과 오늘 우리가 본 누가복음에는 지팡이도 가져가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마가복음에서 동일한 내용을 살펴보면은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가져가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서에 조금은 차이가 있는 부분이죠.
우리는 이런 다른 내용에 대해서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힌트를 얻자면은 아까 제가 말한 마지막 만찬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미래에 이제는 시대가 달라졌으니 장비를 갖추라고 말씀하시며 뭘 사라고 말씀하시냐면 검을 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본문에 나온 지팡이가 호신용 지팡이가 아닌가 추측을 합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호신용 지팡이도 가져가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이고, 마가복음에서는 여행에서 많이 걸을 터인데 걸을 때 사용할 지팡이 외에 가져가지 말라고 하신 것이 아닐까 사람들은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조금은 해석이 필요한 차이가 있지만 세 복음서에서 이 말씀이 말하는 핵심은 동일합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공급하실 것을 믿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말고 즉시 복음을 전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물론 우리는 효율과 효과를 고민해야 하고 망대를 짓는 것처럼 계획과 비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할지라도 복음의 능력, 복음 그 자체 이상으로 우리가 그것들을 의지하거나 우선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순수성을 믿어야 합니다. 제자들은 마을에 들어가서 사람들의 지원을 받아 어떤 집에 머물렀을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도움을 받고자 또 복음을 듣고자 많은 사람들이 그 집으로 몰려들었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 지역에서 저명한 사람, 그 지역의 유지들, 이런 사람들이 어, 제자들을 자신의 집으로 좀 더 좋은 환경, 좀 더 좋은 것을 먹고 좋은 것에 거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환경으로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는 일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상황에서 제자들에게 머무는 집을 옮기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제자들이 머무는 곳을 옮긴다면 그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복음이 물질적인 축복만을 위함으로 추락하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그런 세상적인 것에 의지하고 기대고 바라지 말고 순수함을 지켜 순수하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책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왜 쉽지 않습니까? 그것은 거절당하고 무시당하고 외면당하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한 결과는 환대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핍박이 오기도 하고 환난이 오기도 하고 우리는 복음을 위해 목숨까지 바쳐야 했던 하나님께 드린 그런 믿음의 사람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의 집을 나올 때, 이제 그리고 성을 나갈 때 발에서 먼지를 터는 행동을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집을 나서거나 성을 나갈 때 발에서 먼지를 터는 행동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문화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의 도시를 여정상 어쩔 수 없이 통과를 했을 때 이 행동을 했습니다. 그것은 이교도들과 나는 다르다는 구별을 나타내는 행위고 그들의 하나님에 대한 가증한 반역을 혐오한다는 뜻입니다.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런 행동을 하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복음을 들은 사람이 복음을 받고 받지 않고의 책임이 우리에게 없다는 의미입니다. 복음을 전파하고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하나님께서 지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복음을 한번 전해보고 그 사람이 거절한다면 먼지를 털어버리고 그냥 상종하지 않고 끝나버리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에게 책임이 없다고 사명까지 없는 건 아니니까 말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전할 뿐입니다. 다만 수용하는 사람이 복음을 거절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무언가 잘못해서 거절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초신자를 대상으로 조사를 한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전도를 받아 교회를 나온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자신인 평균 여덟 번에서 아홉 번 정도 전도를 받은 후에 교회를 나오고 등록한 사람이 대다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교회 나오기까지 앞선 일곱 번에서 여덟 번의 전도는 어떻단 말입니까? 모두 거절을 했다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했는데 거절을 당했다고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와 동시에 전도에 성공을 했다고 우리가 또 자만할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절은 미래를 위한 우리의 싸움이고 성공은 이전에 이미 여덟 명이 사명을 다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거절과 성공 모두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멈추지, 멈출 수가 없습니다. 비록 시대가 이렇고 상황이 힘들어도 말입니다. 지금은 사실 우리가 조금은 움츠리고 있는 중입니다. 오히려 적극적으로 나선다면은 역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부흥이 있으면 쇠퇴가 있고 쇠퇴가 있으면 부흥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움츠림이 끝난 후, 이 상황이 진정된 후 교회가 회복될 것을 기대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할 일은 오늘 본문 육 절에 나와 있듯이 제자들처럼 복음을 들고 나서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서는 교회가 회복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도 아닌 우리를 사용하셔서 다시 교회를 일으키시고 복음의 순수성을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통해 그분의 나라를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이 사명을 가지고, 이 믿음을 가지고, 이 회복을 기대하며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전도에 대해 다시금 사명을 가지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